어서 오세요. 여러분과 함께 마을 직업 탐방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저는 이 시간을 함께하게 될 고명주 선생님입니다. 자, 직업 탐방을 떠나기 전에 우리 친구들 몸풀기 체조, 바른 자세 체조 함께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선생님을 따라서 몸을 쭉쭉 뻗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 몸과 마음을 지키는 바른 자세 체조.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의자에 등을 기대고 하늘을 쳐다봐 주세요. 목을 뒤에 손에 넣고 저기 그림에 나오는 선생님처럼 쭉쭉쭉쭉. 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요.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양손을 살짝 벌려준 다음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게 하고요. 고개는 뒤로 젖혀줍니다. 등과 가슴과 어깨가 펴지는 것 같은가요? 잘 되셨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게요. 집중 부탁드려요. 다양한 직업을 찾아 우리 마을로 고고할 준비 다 됐나요? 자, 파도 친구들, 첫 번째로 만나볼 직업입니다. 인천항만공사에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직업. 자, 오늘은 기관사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장이 있고 항해사가 있고, 자, 출항 준비가 다 됐어요. 그런데 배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네, 곤란하겠죠? 배, 선박의 기계와 전기장치를 자유자재로 만지시는 분들입니다. 어떤 일을 하나요? 선박 엔진, 그리고 보일러, 갑판의 기계장치 및 전기장치를 조작하고 만지고 정비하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한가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네, 항해 경험이 어느 정도 쌓인 상태에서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6급에서부터 1급까지 차근차근 기관사 시험을 쳐야 되기 때문에 기관사가 되는 길은 그렇게 짧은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떠한 역량이 있으면 좋을까요? 이러이러한 걸 할 수 있어야 돼요. 당연히 도면을 읽고 회로도를 보는 전문 지식은 필수겠고요. 막중한 책임감으로 배를 고치고 장비를 해야 됩니다. 관련 서적들이 외국어로 되어 있는 게 많아요. 그리고 아직 기계장치들도 외국에서 들어오는 기계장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외국어 소통 능력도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두 번째로 만나볼 직업은요, 편안한 배 위의 생활을 약속하는 <laughs> 승무원입니다. 자, 배 안에서의 많은 일들, 선박에서 내리는 것, 그리고 선박에 타는 것, 그리고 잠을 잘 수 있는 선실, 편의를 제공하는 여러 곳들을 안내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분이 말씀하시네요. 제가 맡은 일은 선박 내 안내와 승객을 위한 편의 제공입니다. 탈출을 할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만에 하나 탈출을 해야 될 일이 생길 때 그 탈출에 대한 안내도 승무원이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할 수 있나요? 특별하게 정해져 있는 과는 없지만 관광 관련 학과에서 공부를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외국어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사람들, 서비스 직종을 공부하신 분들, 서비스 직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루즈 승무원, 유람선 승무원, 여객선 승무원 등 각 타는 배에 따라서 앞에 배 이름이 붙고 뒤에 승무원으로 일을 할 수가 있네요. 어떤 역량이 필요할까요? 항상 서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튼튼한 신체가 필요하고요. 오, 배를 타는 일입니다. 배멀미하면 큰일 나겠죠? 균형 감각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이 벌어지더라도 빠른 판단으로 승객을 안내하고 승객을 편안하게 안심시킬 수 있는 판단력, 위기 대처 능력, 그리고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신체와 정신이 있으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만나볼 직업은 도선사입니다. 친구들 혹시 도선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도선사라는 직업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흔하게 볼 수 있는 직업은 아닙니다. 항만의 승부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도선은 배를 끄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럼 도선사라는 직업은 당연히 선박, 배, 그런 여객선들을 끄는 일을 하시는 분들을 말하는 거겠죠. 자, 이분들은요, 항구, 해협 등의 입출항로를 안내하고 지시를 합니다. 자, 선장이나 항해사들이 배를 운행을 해서, 운항을 해서 옵니다. 그렇지만 좁은 해협이나 항구에서 배를 댈 때는 도선사들의 지시와 안내를 따라서 어디에 배를 대는지, 그리고 그 배를 댈 수 있도록 어떻게 움직이면 되는지를 듣고 움직이게 돼요.
선장님이나 아니면 항해사의 독단, 혼자 판단하고 혼자 생각해서 아, 이 배를 여기에 대면 되겠구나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항해에서도 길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그 길을 안내하시는 분인데요. 모든 배 위에서의, 모든 바다 위에서의 길이 아니라 항구나 해협에 들어가는 길, 그리고 나가는 길을 안내하고 지시를 합니다. 도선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했더니요. 아, 도선사가 되려면 선장 경력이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앞부분에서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영상에서 선장이 되려면 항해사 경력이 필요합니다. 항해사가 되려면 <laughs> 항해사 자격증이 필요하죠. 그래서 도선사가 되기 위해서는 항해사 자격증을 따서 열심히 항해 경력을 쌓고, 그리고 선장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선장에서 또 경력을 많이 쌓은 다음에 도선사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빨리빨리 금방금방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요, 2016년을 기준으로 도선사라는 직업을 가진 분이 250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도선사에게는 이런 능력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력이 굉장히 좋아야 된다고 하고요. 그 시력을 바탕으로 한 공간지각력. 공간지각력이라는 말 아시죠? 이 공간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내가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항구에서 배들이 들어올 때, 옆으로 지나갈 때 어떻게 배를 움직여야 될지를 빨리빨리 파악할 수 있는 공간지각력이 좋으면 좋고요. 그리고 독립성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게 꿋꿋하게 자기의 일을 하는 역량이, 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오늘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직업은요, 선박운항관리사입니다. 저기 적힌 거 보이시나요? 출항 일정은 나로부터. 네, 이분들이 출항 일정을 정해주시지 못하면 배가 나갈 수가 없어요. 선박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걸 확인하시는 분들인데요. 오늘 나가고, 그리고 오늘 얼만큼의 짐을 들고 나가고, 그리고 들어올 때는 언제 들어오고, 들어오는 길은 어땠으면 좋겠다. 우리의 배 크기에 비해서 짐을 얼만큼 날라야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다. 그런 수익성과 경제성도 검토를 하고요. 여기서부터 외국까지, 그리고 외국에서 여기로 들어오는 데까지 선박을 운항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까를 계산하는 것도 이분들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무역상에서의 유통상의 문제, 이걸 어디로 들고 나갈 수 있느냐, 나갈 수 없느냐, 가지고 올 수 있느냐, 이런 문제들을 협의하는 것도 선박 운항 관리사들의 역할입니다. 관련 학과 공부를 하면 좋겠죠. 해양과 그리고 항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걸 공부하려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관련 공부를 하고요. 해양사 자격증을 가지신 분이 유리하긴 하지만 해양사 자격증이 필수 항목은 아닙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는 분들, 꼭 선박운항관리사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국토해양부에 지정된 전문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고 선박관리사, 관리원으로 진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역량이 있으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을, 저는 두 가지를 가지고 왔지만 <laughs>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죠? 수익성을 검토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꼼꼼한 성격이 필요하고요. 전문 지식은 당연한 거라 선생님이 적어놓지 않았어요. 그리고 언제 어떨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요. 유통상의 협의를 거칠 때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유연성과 대처 능력이 필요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제가 빨리빨리 빨리 진행을 하느라 친구들 머릿속에 그래도 직업인의 이름은, 직업명은 기억에 남아 있어야 될 텐데 퀴즈 한번 내볼게요. 자, 어떤 퀴즈가 나올까? 우리나라에 몇 없는 직업인입니다. 항구, 해협 등의 입출항로를 안내 지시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 일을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약 250명의 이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힌트는 디귿, 시옷, 시옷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정답은요? 네, 도선사입니다. 배가 항구에 올 때, 해협을 지날 때 어디에 가면 좋을지, 어디로 가면 좋을지를 안내하는 그런 직업이었죠. 활동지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 배운 직업, 기관사, 여객선 승무원, 도선사, 선박운항관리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봅시다. 그리고 직업 홍보대사가 되어서 4개의 직업 중 하나를 골라서 홍보물을 한번 멋지게 만들어 주세요.
파도 친구들 어때요? 마무리 잘 되었나요? 퀴즈와 활동지도 지나치지 마시고 지나가지 마시고 꼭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어떤 직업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는 직업이면 반갑게, 모르는 직업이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귀를 열고 이야기를 또 다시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만나는 그 시간까지 여러분 몸 조심 건강히 잘 계세요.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요.